안녕하세요. 해독에 좋은 생선 코다리잖아요. 피도 해독하고 간도 장도 해독해주는 우리 몸에 유익한 코다리를 가지고 코다리 무조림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림할 때 무는 너무 얇게 썰면 조리는 과정에서 부스러지기가 쉽고, 너무 두껍게 썰면 익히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알맞게 썰면 돼요. 양파예요. 대파예요. 홍고추예요. 청양이에요. 조림에는 청양고추가 좀 들어가야 얼큰하고 맛있어요. 맛있게 졸여줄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이에요. 양파 액기스요. 생강즙이에요. 다진 마늘이에요. 맛술이에요. 식용유예요. 설탕이에요. 후춧가루 약간만 넣을게요. 물엿이에요. 고추장이에요. 조림할 때는 간장으로만 하지 말고 고추장 조금 섞어서 하세요. 그러면 맛도 좋고 얼큰하면서도 색깔도 예쁘거든요. 고춧가루예요.
잘 섞어주고요. 코다리를 씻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다리는 비린내가 날 수 있는 꼬리와 지느러미, 주둥이를 잘라내고 씻어야 돼요. 아가미를 제거해야만이 쓴맛이 안 나고 아가미 쪽 검은 막도 있으면 제거해야 비린내도 나지 않아요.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요새는 검은 막이 거의 없더라고요. 만약에 있으면 제거해 주세요. 가위로 오리면 돼요. 코다리가 다른 생선하고 달리 졸여 놓잖아요. 그럼 정말 맛있어요. 주둥이도 잘라버리세요. 이렇게 지느러미랑 다 잘랐잖아요. 그러면 깨끗하게 요 비닐을 좀 이렇게 긁으면서 씻으면 돼요. 통으로 사왔을 때는 칼등으로 살살 문대기면 되거든요. 이 핏물도 물로 다 씻어내 버리세요. 지금은 아가미가 없지만 아가미가 있다면 아가미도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졸이면 돼요. 조림을 할 때도 얇은 냄비보다는 이렇게 도톰한 게 좋아요. 얇은 걸로 하잖아요. 그럼 무가 타거든요. 썰어 놓은 무를 깔아주고요. 깨끗하게 씻어 놓은 코다리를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고추나 대파는 나중에 넣어도 되는데요. 먼저 넣을게요. 저는 이걸 같이 넣고 처음부터 끓였을 때가 더 맛있더라고요.
입에 착 달라붙는 양념장 만들었는데요. 그 양념장 위에다 끼얹으면 돼요. 육수를 내서 해도 돼요. 그런데 코다리 자체가 너무 맛있으니까 육수 따로 안 내고 전 쌀뜨물로 하는 거예요. 가장자리에다 부을게요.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일게요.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으면 불을 좀 줄일 거예요. 센 불에서 이렇게 처음에는 끓이다가 끓으면 불은 중불로 줄이면 돼요. 불을 중불로 줄인 다음에는요, 가끔씩 무도 이렇게 건드려서 들썩들썩 해서 눌러붙지 않게 해주고, 가끔 또 양념이 골고루 배어서 맛있게 졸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끼얹어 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서요, 무가 익을 때까지 졸여주면 돼요. 가끔씩 그렇게 하세요. 그대로 졸이면 안 돼요. 무가 들러붙거든요. 슬쩍슬쩍 이렇게 건드려 주기만 하면요, 무가 들러붙지 않고요. 중간에 한 번씩 국물을 끼얹어서 양념이 골고루 배게 해주면 맛있거든요. 코다리 조림 잘 해놓으면 정말 밥도둑 맞아요. 지금 맛있게 졸여지고 있거든요. 조금 더 졸일게요. 중불에서 20분 정도 졸였어요. 맛있게 졸여졌네요. 무가 익을 때까지만 졸이면 되는 거예요. 젓가락이나 포크로 눌러봤을 때 쑥 들어가면 돼요. 네, 다 들어가거든요. 지금 다 졸여지면요, 참기름이에요. 통깨예요. 코다리 조림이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